코리안 브레인롯의 모든 것 십오 탄입니다. 일 탄부터 바쁘게 달려온 코리안 브레인롯 시리즈가 벌써 십오 탄입니다. 브레인롯들과 함께 계속 달리고 싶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번 십오 탄도 역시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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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인롯 캐릭터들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자, 그럼 십오 편에선 또 어떤 흥미로운 캐릭터들이 등장할지 기대하면서 구독, 좋아요를 누르고 십오 탄도 빠르게 시작해볼까요?
Boneca, Saturnitta.
보네카 사투르니타입니다. 보네카 암발라부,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머리가 보네카 암발라부이고 몸통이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입니다. 타이어를 목걸이처럼 걸고 다니는 취미가 있다고 하는데 보네카 암발라부가 타이어를 걸어준 걸까요? 특징은 여행을 좋아하고 입에서 블랙홀을 소환하는 블랙홀 브레스가 있다고 합니다. 보네카 암발라부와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와 아주 친한 사이라고 하네요.
Apateu, Sicola.
아파트 시콜라입니다. 긴 혀, 아파트, 손과 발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라에석 시콜라의 아파트 버전인가요? 애석 시콜라와는 형제 사이고 브레인롯 친구들과 모두 잘 지내지만 좀비 브레인롯은 싫어한다고 하네요. 무서워서 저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해적니, 카멜로리.
해적니 카멜롤리입니다. 해적과 드래곤이 합쳐진 캐릭터죠. 와우, 바다를 평정할 것 같은데요. 카멜로니 드래곤이와는 라이벌 관계이고 퉁퉁퉁 사우루와는 절친이라고 하네요.
Deporino, Megalodoni.
대포리노 메갈로돈입니다. 메갈로돈과 대포가 합쳐진 캐릭터죠. 대포를 무한으로 발사할 수 있으며 건물 한 채를 한 방에 부술 수 있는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때 퉁퉁퉁 사우루에게 아주 심각한 부상을 입힌 적도 있다고 하네요. 트랄레돈과는 친구 사이이며 뉴클레오 디노사우루와는 라이벌 관계라고 합니다.
팅팅팅 버스 티팅.
팅팅팅 버스 티팅입니다. 빨간색 이 층 버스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링링링 버스와는 사촌 사이고 치클레테이라 비시클레테이라와는 박을 뻔한 적이 있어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하네요. 브레인롯 친구들을 버스에 태우고 여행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 버스에 타고 싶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겸빵, 군인.
건빵 군인입니다. 건빵과 군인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능력으로는 총쏘기, 건빵 날리기가 있다고 하는데 현재는 군대에서 열심히 훈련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건빵이 먹고 싶어지는데요.
피리리, 에시테나, 파티붐.
피리리 에스테나 파티폼입니다. 부르르 에스테 파티폼의 여자 버전이죠. 아이스티 대신 초코우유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름 그대로 피리를 자주 부는 신비한 소녀라고 하네요. 초콜릿 우유를 자주 마시는데 이 우유가 힘의 원천이라고 합니다. 부르르 에스테 파티폼과 건배를 할 것 같죠?
테오랄랄레로, 비니니.
트랄랄레로 비니니입니다. 상어와 벌이 합쳐진 캐릭터죠. 뭔가 깜찍한데요. 헤드리스 홀스맨이랑 친한 친구 사이고 꿀을 매우 좋아한다고 하네요. 상어이지만 순해서 애완동물로도 많이 키운다고 합니다.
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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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후르.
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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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루입니다. 셰프와 퉁퉁퉁 사우루, 국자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퉁퉁퉁 사우루가 셰프 모자를 쓰고 있고 방망이 대신 국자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급 요리사일 것 같은데요. 셰프 크라브라 카다브라와는 라이벌 관계이고 음식을 남기는 사람이 있으면 찾아가 국자로 때린다고 하네요.
스케비디, 햄버거, 감자튀김, toilet.
스키비디 햄버거 감자튀김 토일렛입니다. 스키비디 토일렛과 햄버거, 감자튀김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아, 사우루, 스파게티 투알레티랑은 사촌 사이라고 합니다. 산티클라우시 스파게티 소시하고는 스파게티를 먹다 친해졌다고 하네요. 능력으로는 햄버거 폭탄, 감자튀김 발사가 있다고 합니다.
아이스크림이나 카푸치나.
아이스크림이나 카푸치나입니다. 발레리나 카푸치나와 아이스크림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아이스크림 맛이 당연히 커피 맛일 것 같죠? 발레리나 카푸치나와는 친구 사이고 본본비니 구지니와는 라이벌 관계라고 하네요.
팟, 하스걸.
팟하스걸입니다. 팟하스팟의 여자 버전이죠. 팟하스팟과는 연인 사이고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와는 친한 친구 사이입니다. 그런데 퉁퉁퉁 사우르는 핸드폰을 뺏으려고 한 적이 있어 싫어한다고 하네요.
세우파게티니, 우이자니니.
스파게티니 의자 니니입니다. 의자와 스파게티가 합쳐진 캐릭터죠. 능력으로는 스파게티 면발로 묶기, 의자 박치기가 있습니다. 스파게티 투아리티와는 형제 사이고 스파게티를 아주 아주 좋아한다고 하네요.
조이니니, 새우깡니니.
조이니니 새우깡 니니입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 조이와 새우깡이 합쳐진 캐릭터죠. 루미니니 김밥 니니와는 친구 사이고 새우깡을 싫어하는 친구에게는 저주를 내린다고 하네요.
키위, 미아울.
키위 미아울입니다. 미아울과 키위가 합쳐진 캐릭터죠. 스트로베리 미아울과는 사촌 사이라고 합니다. 피피키위와는 키위를 사이좋게 나누어 먹는 사이인데 그냥 키위를 좋아하고 골드 키위는 싫어한다고 하네요. 키위즙을 발사하고 키위 폭탄을 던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테우레노스, 트로조, 투르보, 오첸.
트레오스트로조 터보 오천입니다. 타조와 우주선이 합쳐진 캐릭터죠. 주로 우주를 날아다니며 가끔씩 지구로 내려와 터보 삼천이랑 놀다 간다고 하네요.
팝콘, 아인콜라.
팝콘 앤 콜라입니다. 팝콘과 콜라, 팔 다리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영화관에서 살고 있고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소금통과 꿀통, 케첩과 머스타드, 팝콘과 콜라, 누가 가장 잘 어울리는 짝꿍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프리구, 프리구, 사울.
프리고 프리고 사우르입니다. 냉장고와 사람이 합쳐진 캐릭터죠. 타타타 사우루, 토토토 사우루, 틱톡 사우루 등 사우루들을 소환할 수 있고 프리고 카멜로와는 원수 사이라고 합니다. 냉장고 사람이라니 가까이 가면 추우려나요?
사이미니, 엔잔델루니.
세미니 and 잔델루니입니다. 로블록스 게임의 제작자 짝꿍 조합인데요. 세미는 브레인롯 훔치기를, 잔델은 그로어가든의 제작자죠. 둘이 자기 게임이 더 재미있다고 매일 싸운다고 합니다. 가라마 and 마둔둥처럼 항상 같이 다니지만 항상 심술이 나있다고 하네요.
오징어리, 마시다리.
오징어리 맛있다리입니다. 오징어와 사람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와는 형제 사이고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자신을 먹으려고 한 적이 있어 싫어한다고 하네요.
Bombardillo, Periotnini.
봄바르딜로 페론니니입니다. 앵무새와 폭격기가 합쳐진 캐릭터죠. 능력으로는 상대의 기술을 따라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많은 양의 핵폭탄을 날려버릴 수 있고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와 절친이며 갱스터인 보보리토 반디토를 싫어한다고 하네요. 십오 탄에서도 신선한 캐릭터들이 많았는데요. 그 사이 또 궁금증 폭발하는 이탈리안 브레인롯 캐릭터들이 생겨났습니다. CToons과 함께 알아봐야겠죠? 그럼 바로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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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리안 브레인롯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No, la polizia! Oh no, no, la polizia!
노라 폴리지아입니다. 타코와 경찰이 모티브이면서 베이비 버전인 캐릭터죠. 귀여운 모습과는 달리 표정이 아주 진지한데요. 범인을 아주 잘 잡을 것 같네요.
Los espaguetitos dicen tualetti.
로스 스파게티스입니다. 스파게티 토일레트의 베이비 버전이죠. 변기 캐릭터가 귀여울 수 있다니 놀랍네요.
Los money pugi dicen. Money. Los money pugi dicen.
Money.
로스 퍼기스입니다. 돈과 귀여운 강아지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머니머니 퍼그의 베이비 버전인 거죠? 완전 개구쟁이 귀요미일 것 같은데요. 돈을 먹어버리는 건 아니겠죠?
Money Money Man. Dia super kaya, beri dia uang atau dia akan membuatkanmu bawang.
머니머니맨입니다. 금화와 정장, 사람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돈을 마구 뿌리네요. 이름처럼 돈이 많은 부자 brainrot인가요?
Stop Luminino. Bip bip. Smettila di andare troppo veloce.
스타포 루미니노입니다. 신호등과 스탑 표지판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빨간불에 지나가는 자동차나 사람들을 혼내준다고 합니다. 교통규칙은 꼭 지켜야겠죠.
Cappi cappi cappi. Cupcake koala.
컵케이크 코알라입니다. 코알라 컵케이크, 블루베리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블루베리 맛 컵케이크인 건가요? 동글동글 코알라와 아주 잘 어울리네요.
Clickeno crabo. Clic clic clic. El cangrejo que solo hace clic clic.
클리코리노 크레보입니다. 컴퓨터 마우스와 꽃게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클릭할 때마다 공격을 할 것 같지 않나요? 공포의 마우스인 것 같습니다.
Fragrama and Chokrama. Hai gihigu kalian membuatku tertawa.
프라그라마와 초크라입니다. 딸기 쉐이크와 초코 쉐이크가 짝꿍인 캐릭터죠. 둘 다 너무 달고 맛있겠는데요. 다른 짝꿍 캐릭터들과는 달리 둘 다 기분이 아주 좋아 보이네요.
Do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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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i. What are you doing out here in the rain, doi, doi, doi?
도이도이 도입니다. 개구리와 우산, 학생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비오는 날 우산을 쓰고 학교에 가고 있는 모범생 개구리인가요? 프라가토 피라토가 아빠이고 둘둘둘이랑은 사촌 관계라 같이 등교를 한다고 하네요.
Cookie and Milky! Son los primos de Garama, Madundun,
쿠키와 밀키입니다. 가라마의 마등둥의 쿠키 우유 버전이죠. 배경을 보면 크리스마스 분위기인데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뜯으며 쿠키와 우유를 먹으면 행복하겠죠.
Bombardiro Armadillo.
봄바라딜로 아르마딜로입니다. 아르마딜로와 폭격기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웬만한 공격엔 전혀 타격을 입을 것 같지 않습니다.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와 함께 다니면 완전 무적일 것 같네요.
La vaca Saturno Saturnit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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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omatoro!
라 토마토로입니다. 토마토와 소, 사람의 발이 모티브인 brainrot이죠. 라바카 사트로노 사트로니타가 토마토를 아주 많이 먹어서 변한 걸까요? 토마토를 몸통으로 하니 귀엽네요.
Crazy Lone Pizzone. A scary monster, fused with a pizza. Rah, rah.
크레이지론 피자 이오네입니다. 피자와 괴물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날카로운 이빨과 광기 어린 파란 눈이 무서운데요. 공포의 피자 가게를 운영할 것 같습니다.
Los esoxecolitos dicen, ¡Secola! Los esoxecolitos dicen, ¡Secola!
로스 세코리토스입니다. 라에석 시콜라의 베이비 버전이죠. 똑같이 긴 혀를 자랑하지만 징그럽기보단 귀엽네요.
P P Blueberry, Cachoo, Sprunki, Sprunki, get funky, funky.
피피 블루베리입니다. 공룡과 블루베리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역시 피피란 이름답게 흥겨운 춤을 추고 있는데요. 유연하게 정말 잘 추는데요. 오늘도 흥미로움의 연속이었는데요. 지금 또 생각나는 창의적인 브레인롯 캐릭터들이 있으신가요? 계속해서 생겨나는 new 브레인롯 캐릭터들이 궁금하신가요? 이어서 십육 편의 제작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를 누르고 내가 만든 브레인롯 캐릭터의 이름, 모티브, 특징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